안녕하세요. 송도언니TV 변혜정입니다. 이제 장마도 어느 정도 지나고 정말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는 한여름인데요. 물 많이 드시고 건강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입주 예정에 있는 더샵송도센텀하이브 건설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송도 상권의 새로운 중심이 될 곳으로 더블 역세권의 센트럴파크뷰와 워터프런트 호수뷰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오피스텔, 오피스, 상가로 이루어진 대규모 복합 업무 단지입니다. 영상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더샵송도센텀하이브는 지하 오 층, 지상 삼십구 층 두 개 동으로 오피스텔 삼백팔십칠 실과 라이프 오피스 천육백이십 실, 스트리트형 상가 백구십이 실로 이루어진 대단지 복합 업무 시설입니다. 인천 지하철 일 호선 국제업무지구역과 센트럴파크역이 도보권으로 더블 역세권이며 추후 지티엑스 B노선과 연계되면 최적의 대중교통망을 가질 수 있고 제이, 삼 경인고속도로, 제이 외곽순환도로, 인천대교 등 광역도로망 접근성 또한 좋습니다. 또한 송도에서 희소가치가 높은 바다, 호수, 공원, 도시뷰를 더한 quadruple view의 경관을 누리는 전망 좋은 생활권에 있으며 지타워, 포스코 건설사옥, 센트로드, 아이비에스타워 등 비즈니스 단지가 밀집한 인천 타워 대로변에 위치, 송도 커넬워크, 코스트코, 센트럴파크, 워터프런트 호수공원 등도 가까운 국제 업무 단지의 중심 자리에 있어 최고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더샵송도센텀하이브 오피스텔은 전용 면적 육십이 제곱미터 열여덟 평으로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전평형, 테라스와 복층 구조로 젊은 세대의 인기 있을 구조입니다. 방향과 층에 따라 총 열세 개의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더샵송도센텀하이브의 주력 건축 용도인 사무실 오피스는 천육백이십 실 전체가 라이프 오피스로 설계되어 입주사의 용도에 맞게 분할 또는 조합이 가능한 신개념 섹션 오피스로 용도에 따라서는 프라이빗한 생활이 보장됩니다. 주변 비즈니스 건물과 더불어 송도 업무지구 아이비디의 중심 단지가 될 것입니다. 더샵송도센텀하이브 스트리트몰 상가는 천육백이십 실 오피스와 삼백팔십 실 오피스텔의 고정 수요가 확보된 안정적인 투자처로 인천 타워대로와 아트센터대로가 만나는 집객력 높은 사거리 코너변 상가로 평일엔 직장인, 주말엔 센트럴파크 및 업무지구 내 아파트 입주민의 풍부한 수요가 뒷받침되어 있습니다.
또한 스타필드 코엑스몰, 아브뉴프랑 등 글로벌 임대차 서비스 기업 에비스영 코리아의 임대 컨설팅 협업 계약이 체결되어 있어 입주 시 안정적인 상권을 형성시킬 것입니다. 건물 내 원스톱으로 즐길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이 갖추어질 예정인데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북카페 등 최신 커뮤니티는 물론 산소 발생기와 공기 정화기가 설치된 오투 라운지까지 차별화된 복합 culture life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영상 잘 보셨나요? 더샵송도센텀하이브는 오피스텔, 라이프 오피스, 스트리트몰이 더해진 복합단지의 편리한 원스톱 생활은 물론 호수, 공원, 도시 전망을 누릴 수 있는 quadruple view로 추후 새로운 송도의 중심이 될 것 같은데요. 다만 불경기와 금리 등의 상승으로 요즘 수익성 부동산의 인기가 시들해지긴 했지만 입지가 좋은 곳은 나중에라도 빛을 보긴 하더라고요. 특히 신규 오피스텔은 내년까지 주택수 포함해도 안 되고 아파트 청약과도 무방하므로 수익성으로 구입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매 제한이 없어 분양권 거래가 언제든지 가능하답니다. 매수 문의가 조금씩 늘어나는 만큼 물건 접수도 많이 받고 있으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항상 많은 힘이 된답니다. 다음에는 더 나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한 뼘의 행복을 쌓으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